지금 한 시간 반 남겨놓고 저쪽에서 지금 슈퍼 집결을 했어요. 그래서 시청이랑 우리 클랜 리더한테 지금 들어왔는데 지금 버텨낸 상황이거든요. 아, 이거 못 버틸 줄 알았는데 버텼네요. 왜냐면 지금 못 버티면 시간이 또 여덟 시간으로 리셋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제는 앞으로 한 시간 반만 버티면 되고요. 지금 이제 병력들이 돌아가고 있는데, 제가 여기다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우측 아홉 시 대포에 조직원이 다 있기 때문에 시청에다가 조직원을 못 넣어놓은 상태예요. 지금 어, 조직원이 없어서. 그래서 지금 내역은 모르겠는데 우선은 버텨냈어요. 근데 아마 낮은 티어들이 지금 많이 손실을 입은 것 같아요. 예, 클랜 채팅 보면 낮은 티어가 지금 많이 죽었다고 하거든요. 근데 아마 저쪽이 출혈이 더 심하겠죠. 저희가 버텨냈으니까. 그래서 지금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차피 지금 돌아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지금 이럴 때 이 전투 스킬에서 즉시 복귀 있죠. 이런 스킬을 써줘야 되는 건데 지금 아마 그 스킬을 다 썼는지 모르겠지만 이럴 때 써주는 거예요. 지금 돌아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즉시 복귀 스킬을 써가지고 바로 복귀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즉시 복귀를 눌러서 바로 복귀를 시킨 다음에 한 번 더 전쟁을 하든가, 이게 안 되면 이거 돌아오는 데만 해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다시 또 텔레포트 해서 또 공격을 또 저희한테 직결을 또 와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는 거의 막바지 같아요. 예, 이번 거를 버티, 버텨냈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시장전이 종료가 됐으면 좋겠는데 모르죠. 또 지금 기나긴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근데 지금 시청으로 들어올 게 아니라 대포를 잡았어야 되는데 저쪽에서 지금 대포 네 군데가 우리가 잡혀있는 상태에서 지금 들어오려니까 어차피 대포 하나 잡아도 시청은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대포를 잡아도 우리가 대포에서만 계속 싸움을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리셋 시키려고 지금 시청에다가 공격을 한 거예요. 시청에다가 지금 들어오면 못 버텨요, 어차피. 왜냐면 우리가 대포 네 개, 네 개를 다 잡고 있기 때문에 대포에서 계속 공격을 하면 엄청나게 손실을 봐요, 시청에 있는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쪽에서 빠져나간 사이에 우리가 지-, 지금 인원수가 죽은 만큼 또 시청에다가 지금 지원군을 보내고 있는 상태예요. 저는 뭐 지금 병력이 없지만 뭐 있는 거라도 보내야 되겠네요. 이제 바이크는 좀 이따 뭐 좀 저기 뭐야 꼬장 부릴 때 써야 되니까, 바이크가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래서 꼬장 부릴 때 써야 되니까 이거라도 번, 넣어놓고, 병력이 없어요. 저는 지금 다 지원을 보내놓은 상태라. 그래서 지금 바이크 가지고는 이제 장난을 또 칠 수가 있.